자, 여러분들 직선의 방정식 이제 대충 개념 일은 다 끝났고요. 야, 여기는 더 쉬워. 두 직선이 평행하고 수직. 자, 주의. 두 직선이 평행하면 뭐가 똑같지?
어디 가는 거예요? 그냥 뭐 해요?
넘겨야죠.
연습 문제까지만 뽑으시는 거예요, 선생님?
어디 가는 거예요?
또 뽑아드릴게요, 여러분들.
난 어디 하는지 몰랐어, 그래서.
잠시만요. 잠깐 문제 좀 풀고 계. 안 씻는 게 더 맛있어요. <laughs> 자,
예?
정말요?
쌀뜨물 식물에다 주면 식물이 마셔요.
근데 그럴 수도 있긴.
자, 여러분들 아까 하던 거 계속하죠.
키위야.
주의. 두 직선이 평행하면 뭐가 똑같죠?
고소하지 않아요?
잘
기울기.
기울기가 똑같죠.
어...
여러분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요, 두 직선이 평행하면 뭐가 똑같다? 음, 혜린아, 두 직선이 수직이면 기울기끼리 곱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아, 다 알죠. 증명 같은 거 여러분 필요 없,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일반형일 때는 얘들아, 두 직선이 일반형일 때 표현하는 것만 알면 될 것 같아. 우리가 표준형일 땐 표준형일 때는 두 직선이 평행하면, 두 직선이 평행하게 되면 기울기가 서로 똑같고 수직으로 만나면 기울기끼리 곱하면 얼마야? 마 일이고요. 이건 표준형일 때. 일반형일 때는 어떻게 돼? 일반형일 때는 이게 A prime, B prime, C prime이면 그냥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여러분들. A prime분의 A, B prime분의 B는 상수 C prime C랑은 어때? 같지 않다. 이게 평행할 조건. 그리고 수직의 조건은 일반형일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둘이 더하면 얼마 나와야 돼? 나단.
이, 아, 영, 일, 아니, 아, 영.
뭐 그거 뭐지? 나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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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그거.
에?
아, 어, 네, 저도를.
근데 제가
어.
뭐?
그 무슨 아이돌인데 그 실, 실수한 거야, 가사를.
김채원
김채원.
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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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
응. <laughs> 그거 뭐 이렇게 하던데 막.
김채원.
응. 하지만 역시 모든 건 뉴진스죠.
어, 역시.
왼쪽 오른쪽.
아, 그래? 왼쪽으로 가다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맞아요?
목수 같대요.
아, 진짜 강의보다 힘들었어.
뭐야, 뭐 힘들어?
아니, 아니에요.
아, 이 영상을 이렇게 돌리게 한다고?
아니에요.
자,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영, 이거 왜인지 알지 여러분들?
네.
이거 표준형으로 바꿔서 곱하면 마이를 정리한 식이야. 요거는 외워놔야 돼요, 여러분들. 요거는 외워놓고요. 그럼 이제 문제도 뭐, 뭐 딴 거 없어요. 뭐 그냥 요, 요런 거 하나 풀어보죠. 이백십구 쪽에 일 다시 삼 번 요런 거 여러분들.
아, 이걸 안 해.
일 다시 삼 번.
얘들아, 근데 혹시 갤럭시 워치 사, 그 뭐 쓰는 사람 있냐?
이거 내 거 아닌데.
우솔 있어요, 우솔이.
쌤이 너 주고 갔다 왔어.
우소리가 누구예요?
이거 나도 안 썼어.
헐.
아, 무슨 수업 안 해?
나한테도 있는데?
얘가 누구야?
육 개월 전에 기억 안 나세요?
모르는데? 네 거 아니야?
누군데 걔가?
헐. 여기가 다니는데?
그 눈에 이거 있지?
다녔다가 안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이거.
어, 저 그런 사람은 기억하지 않아요.
어, 어, 너무
어, 자,
이게 아닌가?
슬픈데요?
어, 내분점 기억나?
다른 건가? 내 건가?
내분점 기억나요? 이거 뭐야?
이게 왜 내가
이거 Next Generation 아니야? 맞아?
이, 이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 맞아? 아, 그래? 그럼 이건 뭐야?
<laughs> 뭐, 뭐나 비슷한 거야, 이거?
원숭이!
<laughs> 뭐야 그게? 야, 야, 지금 쟤 뭐 하는지 알아? 야, 이거 누가 봐도 원숭이잖아. 아니, 왜 여기를 긁는데 왜 이러고 긁어?
원숭이니까.
아, 원숭이. 원숭이. 얘들아, 내분점 기억나? 내분점. 수민 말해봐.
아, 진짜 이거
내분점 어떻게 구해?
왜?
내분점.
삼분의 아, 옆에 것도 삼 쓰셔야죠.
어.
그리고 어, 사 하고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 그렇게 아니 그렇게 풀으려고 한 번에 말하시라는 줄 알았어요.
까먹었어? 아니, 이렇게 엇갈려서 곱해서 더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맞죠? 그럼 내분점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내분점 얼마? 이 뭔가요? 이 내분점이에요. 여러분, 이 내분점을 지나고 직선 얘랑 수직이래. 여러분, 그럼 니네 이제 좀 빨리 푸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빼기 육은 영의 수직인 직, 직선이요. 이제 좀 빨리 풀자. 여러분, 바로 나와야 돼. 삼 엑스 빼기 이 와이의 네모라고 바로 나와야 돼.
네.
왜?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되기 때문이야. 요즘 뭐라고 했어? 십팔?
아니요?
이거 그대로 쓴 거야. 이거. 여러분, 얘랑 수직인 직선은 이제 어떻게 빨리 구한다? 둘이 자리 바꾸고 부호만 뭐 하면 돼? 하나 바꾸면 돼. 근데 원래 이런 걸 니네가 스스로 찾아야 되는 거야, 원래. 스스로.
좀 믿어야겠다.
예린아, 알겠지?
음, 다음
그럼 네모만 구하면 되죠. 이, 오 넣으면 영 나와야 되죠. 이, 삼은 육 빼기 십 플러스 네모야. 네모 얼마, 얼, 얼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다? 스피드. 이게 답이에요. 은지 이해 가나? 어. 자, 넘기시면요. 선생님, 두 직선이 평행 수직의 조건이네요. 저는 이 다시 삼 번 풀어드릴게요. 이 다시 삼 번. 자, 이 다시 삼 번은 또 이런 내용이네요.
얘들아, 문제가 이렇대요. 두 직선 x 더하기 ay 더하기 일은 영이고요. ax 플러스 a 더하기 이의 y. 시연아 왜 미쳤어? 얘는 서로 뭐한대요?
수직, 아, 아, 아,
어때? 수직이래. 예. 얘는 서로 수직이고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c, 이래. <laughs> 이거 애들 장난 아닌가? 맞죠 여러분들? 내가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지? 얘랑 얘랑 뭐하라? 곱하라. 얘랑 얘랑 뭐하라? 곱하라. 자, 나담스! 얼마 나와야 되죠?
영.
오, 제곱이야. <laughs> 그러면 a 더하기 a제곱 더하기 이에이가 영이니까 a는 영 또는 얼마예요? 마삼이야? 맞아요? 근데 a가 뭐 양이다 음이다 그런 얘기 있어? 있네. a가 뭐보다 작대요? 영보다 작대요. 그럼 a가 마삼이야. 그럼 b는 어떻게 구할 거야? b는 어떻게 구할 거야? 문제에 적혀있지 않나? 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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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숙이? 향숙이 알아요 그거? 살인의 추억?
아,
오, 우리 향원이 표정 봐서 저 씨발 새끼 그걸 어떻게 알고. 옛날 영화인데 살인의 추억 몰라? 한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거기에 그 이상한 사람이 나와서 향숙이 예뻤다 이런 이런 이름이 나와요.
누가 주인공이에요?
송강호.
송강호.
송강호였나?
송강호, 송강호.
머리가.
아, 밥은 잘 못
누가
누가 밥, 밥
먹었는데.
그,
먹고 땄는데?
야, 얘들아, 얘가 c, 이를 지난데 닥쳐!
왜? 블랙핑크 나와 진짜 대박.
c, 이에요. c, 이. 그럼 c가 얼마야? 그러면은 이제 오, 이거 뭐야? 교점 구했으니까 저 밑에다 넣으면 b도 구할 수 있겠죠.
뭐 하는 거야?
점점 아이들이 이상해지고 있어요. 점점. 자, 필수 예제 삼 번. 너무 저만 푸니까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삼 다시 삼 번 풀어보세요.
네?
예? 삼 다시 삼 번. 삼 다시 삼 번. 빠바바바바.
아, 어떻게 하세요, 또?
요즘 이번 달에 뭐 재밌는 영화 뭐 하나요? 늘려야죠 계속.
오,
반드시 여러분 매달 이만한 거 내가 들고 올게요. 트로피 들고 올게요. 에이 삼 뭐예요? 에이 삼 뭐야? A 뭐야?
일.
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헉, 대학 못 간다.
혜린이 A 뭐야? 저 새끼 그림 그리고 있어.
<laughs> 어, 일이 아니라고요?
아니 아직도 이거, 야 이거 푼 친구 어, 없어? 어? 은지 답 뭐야 A?
아니 아니 그
어.
어, A가 일이 아니에요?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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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킹적인데?
마이너스 일?
뭐 마이너스 일? 같이 보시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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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들!
아,
A가 마이너스 이 A고요. B가 사 B래. 여러분 이 두 직선, 이 선분 A와 B를 이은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얘가 얘가 이게 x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삼은 영 아닌가?
어, 연립 잘못한 거야? 네.
이때 에이비 구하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좀 실망스러운데요? 얘들아,
맞는데. 아니에요.
야, 너 A 뭐 나왔어?
야 이거 나 이거 여러분 나 같으면 이렇게 풀 것 같아요.
너
좀
나 A,
뭐였지?
빠르게 풀고 싶으시면요.
나 A 십 나왔네.
다시 할게.
답 먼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네?
답 알려주세요.
A는 팔,
어, 맞았다.
다시 한다.
B는
한 시간 아쉽지 않나?
마이너스나?
마사.
맞았다.
얘들아 봐라, 얘랑 수직이잖아. 그럼 나 같으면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네모라고 시작하고 문제 풀래. 그럼 끝난 거 아닌가 이거? 그쵸?
아, 알았다.
왜냐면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네모는요, 사 넣고 b 넣고 네모는 영, 영이니까 결국 뭐만 구하면 되니?
바보 새끼.
이 네모, 네, 네, 네모만 구하면 돼. 근데 아까 이거의 기울기가 얼, 얼만데요? 이분의 일 아니야?
네.
그럼 얘네가 이루는 기울기도 뭐가 돼야 돼? 아, 얘네는 기울기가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고. 교점, 교점, 교점. 교점! 교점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교점이 얼만데? 일 a 더하기 b 나누기 이란 말이야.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또 a 더하기 b에 대한 식 나와 안 나와?
아,
나오죠. 연립만 하면 끝이잖아. 이걸 왜 이걸 고민하고 있어? 이걸 고민하면 돼 안 돼? 은지야 고민해야 돼?
저걸 저기다 넣으라고요?
여기다 넣어야죠. 이건 네모를 아직 알아 몰라? 모르잖아요. 이건 여러분 네모를 제외한 어차피 얘랑 수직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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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이비에 대한 직선이 얘라는 걸 일단 알려준 거지. 근데 어차피 네모를 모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a와 사 b를 여기다가 대입해도 네모를 구할 수가 없어.
왜 안 아, 이거 일단
그러니까 어차피 얘도 써먹어야 돼. 맞잖아.
아,
그러니까 중점이 이거잖아요. 여기다 대입하면 일 빼기 a 더하기 b 더하기 삼이 얼마야? 영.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얼, 얼마야? 아니 뭐래? 사라는 식이 하나 나온 거고. 맞죠? 여러분 얘네 둘이 연립 빠진 거야. 기울기 마이너스 이 빼기 사, a 빼기 b가 이게 기울기 얼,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a 빼기 b가 얼마야? 마육이니까 십이야? 얘네들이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되잖아. 그럼 이에이가 십육이니까 a가 얼마야? a 팔. a가 팔이니까 b가 얼마야? 마사. 야 이거 푸는데 시간이 걸릴 이유가 왜 있어? 아직 멀었어.
더욱더 분발해 주세요. 응? 자, 넘겼어요. 세 직선의 위치관계. 야, 이건 여러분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사 다시 이 번, 사 다시 이 번. 여러분 제가 밑에 있는 문제만 풀어드리지만 여러분들은 필수 예제도 한번 풀면서 유형을 한번 정리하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개념. 지금 개념 노트 지금 다 하고 계시죠? 음, 훌륭합니다. 제가 요번 달 말에 한번 점검 한번 하죠. 점검해서 완벽한 친구는 제가 소정의 상품 드리죠.
어, 오.
노트요?
네, 개념 노트.
노트만요?
어, 전 많이 바라지도 않아요. 노트는 기본.
소정의 상품이 뭔데?
그거는 제가 정하죠.
아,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
저는 뭐 항상 뭐 현, 현금.
아,
감사합니다. 이래도 동전왕.
나 무조건이다.
뭐?
어, 지폐 색깔 뭐죠?
짤랑짤랑.
칠판색.
자, 사 다시 이 번 갈게요.
어, 뭐죠?
파란색이면
교집합 안에
아, 미치겠네.
저게 뭐야?
산.
산산.
매산.
한자 못 읽어 까먹는 게라.
아, 이 정도 한자는 읽어야 되지 않냐? 그쵸?
선생님, 이렇게 합리화하시면 안 돼요.
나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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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대지? <laughs> 넌 소.
카메라 꺼.
자, 이거에 둘러싸인 사, 우리 주희가 너무 좋아하는군요. 이거로 둘러싸인 삼각형이 여러분 무슨 삼각형이래? 직각삼각형이래. 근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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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기울기가 나와 있어. 야, 얘네들은 서로 수직이냐? 내가 수직 되려면 서로 자리 바꾸고 뭐가 돼야 돼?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 그랬죠? 아니죠. 도훈아, 아니지. 그럼 얘네들은 수직이 될 수 없어. 그럼 여러분 얘네 둘이 뭐가 돼야 돼요? 수직. 또는 얘네 둘이 뭐가 돼야 돼요? 수직이 얘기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뭐가 돼야 돼? 왜냐면 여러분 직선이 세 개야. 세 개가 이렇게 만난 거야. 근데 여기가 뭐야? 이렇게. 그러니까 직선 두 개가 수직, 수직이라는 거예요. 그럼 얘랑 얘랑 수직일 수 있고 얘랑 얘랑 뭐 할 수 있어? 수직일 수 있죠. 그러니까 그 경우를 여러분이 나눠서 구하셔야죠. 자, 첫째, 요걸 일 번이라고 할게요. 자, 쟤네들이 수직이 되려면 수직이 되려면 여러분들, 야, 봐라. 여기가 이, 일이니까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지 않아? 그쵸? 그래야 얘네들이 수직이야. 맞아요? 그럼 이때는 일 번일 때는 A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가 되면 돼요. 그러면은 얘네 둘이 수직이야. 얘네 둘이. 그리고 <coughs> 얘를 이 번 얘네 둘이 수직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 뭐야? 일이 여기 여기. 그러니까 삼, 일이니까 얘가 뭐야?
예.
일, 삼 되면 되죠?
네.
그쵸? 그러니까 이땐 A가 뭐가 되면 돼?
삼.
마삼 아닌가?
그냥 삼.
아, 그냥 삼이죠. 요렇게 이렇게 되겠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니? 모든 상수 A의 값. 어머나, 끝났네요 선생님. 이렇게 하면 빨리 풀 수 있어.
음.
은지야, 이해가? 이해가? 어, 다시 정리하면 여러분 여기 봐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네모가 있어. 얘랑 수직이야? 그럼 무조건 bx 빼기 에이와이라고 하고 여기 뒤에는 상관없어. 요렇게 되면 서로 무슨 관계? 수직인 관계야. 서로 자리 바꾸고 부호만 바꾸면 돼. 왜? 곱하고 곱하고 더하면 뭐 나와?
야.
영이야 라고 나와.
저, 철수야.
그렇지. 나쁘지 않아. Not bad. 자, 여러분들 여기 이백이십삼 쪽은요. 어차피 개념 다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니네 내일까지 여기 있는 문제 싹 풀어와야 돼요.
마무리 멘트인가요?
<laughs>
마석은 아니죠?
오, 나이스.
농담이고요. 내일까지는 힘들고 토요일까지 토요일까지 요거 프린트 풀고 오늘 내가 또 나눠드린 거 요것도 토요일까지.
이거요? 그러니까 이거 세 개 다.
토요일까지 이거.
이것도 풀어요?
그리고 네, 너희 세 명은 무조건
어,
아,
토요일날 열두 시에 오면 저랑 같이 뭐 하냐면 저희 표정 봐. 아이씨, 안 나올라 그랬는데. 아이씨, 저랑 원방을 하세요.
아, 나 이거 안 풀래. 이거만 풀래요. 제발요.
마음대로 하세요.
아, 네.
음, 좋아. 그럼 마석은 이거만 풀어.
얘들아, 내가 살렸어.
좋았어.
마석은 이거만 푸세요.
나이스!
킹수민, 킹수민.
교수민이다, 나다.
심석은 안 돼요.
Good.
이게 시험 범위니까.
아, 쟤는 퀸이구나.
심석은 개념 풀어서 풀어야 되죠.
<laughs>
마무리 시너지 풀어야 되죠. 이거 매스플랜 요, 요, 요것도 풀어야 되죠.
네?
힘내라.
파이팅, 파이팅.
야, 어차피 시험 범위 직방, 원방, 도형의 이동, 집합, 깔짝이야. 그럼 여러분 집합 깔짝이면 집합 한두 문제 나, 한 문제 나올 수도 있고 두 문제 나올 수 있어.
집합 진짜 안 깔.
그럼 나머지 다 뭐야? 스무 문제, 만약에 스물두 문제면 두 문제가 집합이고 스무 문제에서 이 세 단원을 해봐.
집합 한 문제 어렵다.
그럼 적어도 여섯 문제, 일곱 문제씩 나와.
야, 진짜 여기 넓게 나온다, 여기.
여기 정신 바짝 차려야 돼. 니네 이게 시험이야. 얘네는 아니야.
아.
대신 얘네는 집합이 더 많이 나오겠죠.
으아.
거기서 거기냐. 거기서 거기 아니야?
맞아. 그게 뭐가 상관이야. 니네는 도형의 이동, 원방, 집합, 명제 단원이 네 개야.
아. 아. 아.
그러면은 공부하기 더 많아지는 거지.
네.
내용 이거예요.
어, 와.
자, 요거 개념 설명 간단하게 하고 집에 가자. 직선이 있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야. 점이 있어.
영이.
엑스 원, 와이 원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D는 자, 누가 불러볼까? 좋아, 향원이. 나경. 자, 불러보자, 나경.
김나경 표정 봐. 절대 말하지 않겠다는 그 표정.
나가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런 딸 나면은 기싸대기 한 대 날려야 돼. 아빠가 말하는데 대답도 안 하고 말이야. 은지야.
아빠 아니니까.
나대지. 은지야.
아니, 아는데.
아, 그치, 다 알, 알죠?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절대값. 혜린아.
너 피카소가 되려고 그러니?
맞아, 잘 그리지.
응, 잘 그리긴 했어.
뭐 미술교육과 가려고?
그럴까요?
그래서, 그래서 학부모한테 컴플레인 받으라고?
오, 스탑.
우리 아이한테, 우리 아이는 왕족이에요.
아, 그거!
이게 뭐야?
우리 아이는 왕처럼 대해주세요, 선생님.
아, 너무 웃기다. 학부모가 불사증표 저희 아이는 왕의 뭐 혈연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니까.
뭐야 이게?
설마 이 공식 모르시는 분 없죠? 그리고 내가 노래를 불러서 노래를 두 평행한 직선 사이의 공식.
방 드림이 이렇게
평행하니까 뭐가 가니?
기울기.
기울기. 자, 이 두 평행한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자, 수민아 불러.
네? 다시 한 질문이 뭐였죠?
두 평행한 직선 사이의 거리.
그거 점 하나 아무거나 찍고
그러니까 그렇게 풀어도 되는데 내가 공식 있다 그랬잖아.
이제
그 공식이 있어요?
절대값 C.
아! 네. 기억났어요.
불러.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절대값 씌우고 C 마, 네.
안정인데.
얘들아, 이거 되게 유용하게 쓰인다니까.
기다려주시면.
이거 유용하게 쓰인다니까 여러분. 그러면 은지 표현이 그거야. 만약에 이걸 모르면 어떻게 해요, 선생님? 모르면 이 두 직선 중에 아무거나 네가 점을 찾는 거야. 그 점과 직선 사이 하는 건데, 니네 이거 앞으로 여러분 계속 수학 공부 할 거잖아요. 이거 계속 써먹는다고. 잘 써먹어. 그러니까 꼭 기억.
아, 저 아빠한테 까먹어서.
뻥치지 마.
진짜예요.
아버님이 왜?
어, 와신다고.
아버님 오셨대요?
네.
지금 몇 시야?
오십 분이에요.
오늘 아버지가 데리러 와주시.
좋아. 그럼 여러분 내일 요거 뒷부분 나머지 하고요. 내일 원방 좀 하고 다 못한 건 토요일날. 그러면 다 만약에 원방이랑 도형의 이동 니네 셋은 토요일날 먼저 나가야 되니까는 무조건 토요일날 늦으면 안 돼.
악역 같아. 응, 악역이야. 원래 그런 애가 속마음이 많아.
왜 향원이 나에게 할 말 있나?